하이라미 요야 자, <laughs> 오늘 함께 해볼 컨텐츠는요. <laughs> 유하. 음. <clears throat> 자, 거울굴절철도 일 호선 복각크 신규 콘텐츠 공지사항 같이 보기 시간입니다. 유하. 자, 오늘 림버스 컴퍼니 공지사항 여섯 시에 안 올라오고 좀 많이 늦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 이거 <laughs> 뭐지? <clears throat> 여섯 시 때부터 림버스 컴퍼니 공지사항 얼마나 늦을까 도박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포인트 도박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음, 특도시 하이라미 어서오세요. 일 잘하는 건가요? <laughs> 한 시간 늦었는데. <laughs> 자, 그러니까 딱 한 시간 늦었습니다, 오늘은. 네. <clears throat> 오늘 한 시간 늦었네요. 도박의 위험성에 대한 안내 공지. 그래서 일곱 시 단위 오늘은 승리해가지고 어, 여섯 시에 안 나오고 여섯 시 반에 안 나오고 일곱 시 단위 승리했습니다. 음. 예. 원래 여섯 시에 공개되었는데 한 시간 늦었습니다. 음. 자, 그래가지고 일곱 시 단위 승리해가지고 포인트를 이제 일곱 시 단위 가져갈 예정이고요. 음. 공지사항 같이 보기 시간에 좀 공지 늦으면 항상 이거 하고 있거든요. <laughs> 놀러 오셔가지고 가볍게 이제 노는 느낌으로 하고 가세요. 음. 자, 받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포인트 받으신 분들 축하드려요. 잃으신 분들도 그냥 가볍게 즐기는 마음으로 같이 해주시면 좋겠네요. 와, <laughs> 자, 만 오천 포인트는 좀 슬프긴 하겠지만 또 모을 수 있을 거야. 라미가 방송 오래 하니까. <laughs> 또 라미가 포인트 이제 통나무 파워 채굴 방송 해주니까 음. 이게 도박에만. <laughs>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과연 자, 신규 콘텐츠 거울굴절철도 일 호선 복각크, 이건 좀 나중에 봐도 상관없겠다 싶었는데 오히려 이게 제일 먼저 나와가지고 일반 공지사항보다 먼저 나왔거든요. 지금 유일하게 이게 하나 나와가지고 이거 한번 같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자, 이번에 연속 전투로 거굴철 일 호선이 이제 상시화가 되면서 복, 복각을 하면서 복각하면서 리턴즈라고 여기도 공개됐었는데 스토리들처럼 리턴즈라고 공개되고는 실제로는 복각으로 나왔죠. 또 복각크. 음. 오늘 밤은 채굴방 꺼질지도 모른대. 음, 그러긴 해요. 남 이제 병원 가야 돼가지고. 어떻게 바뀌었으려나. 그러게요. 보크가크. 어. 이게 또 보크가크로 나오네. <laughs> 리턴즈가 아니라 또 보크가크로 나왔어. <laughs> 아, 근데 용어 통일하긴 해야겠지. 어. 스토리도 보크가크인데 스토리도 리턴즈라고 하려다 보크가크로 바뀌었는데 거굴철도 혼자만 리턴즈면 어색하니까 보크가크로 맞춰줬네요. 음. 리턴즈가 뭐죠? 우린 그런 거 몰라. <laughs> 맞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일 호선은 연속 전투 기믹으로 바뀌었고요. 왜냐면 이제 우리들이 이제 <clears throat> 대기 편성 아군도 이제 사용하고 해야 되니까 이제 이게 바뀌었고요. 음. 그 다음에 그 무엇이냐? 그러니까 스테이지 여러 개를 뭐야 계속 쭉쭉쭉쭉쭉 플레이 가는 건 지난번하고 똑같은데 한 스테이지마다 연속 전투로 진행이 되고 정신력 같은 경우, 정신력과 생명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연속 전투다 보니까 아군을 죽이면서 플레이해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아군 부활 기믹을 좀 더 유리하게 준다고 합니다. 체력과 어. 체력과 정신력에 관해서는 조금 더 유리하게 해주고 매 스테이지마다 아군 편에서 바꿀 수 있게 해준다 했거든요. 과연 어떻게 적용됐을지 한번 같이 공지사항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합시다. 음. <clears throat> 즉시 전부 파불코. 안 그래도 전부 다 적들을 강화하고 현재 스펙으로 강화를 하고 그 다음에 스킬 효과 같은 경우에도 현재 표기하고 있는 방식으로 기입을 바꾼다 했거든요. 음. 맞아요. 텍스 계산 안 되고 저게 상향 분명 파불코겠지. 그러게. 나 안 그래도 부입하게 될 때마다 턴 하나씩 잡아먹고 심지어 독을 독분사하는 새끼가 있는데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지 봅시다. 음. <clears throat> 자, 이, 시, 자, 십일월 이십일 신규 콘텐츠 거울굴절철도 일 호선 복각크. 자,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일 업데이트 예정인 신규 콘텐츠. 자, 목요일날이죠. 거울굴절철도 일 호선 복각크를 안내드립니다. 개방 조건은 주요역의 팔 다시 삼십삼을 클리어하고 나면은 언제든지 플레, 클리어할 수 있게, 언제든지 플레이할 수 있게 열리고요. 자, 거울철 일 호선 복각크 같은 경우에 이, 그 시즌 투 때 나왔던 콘텐츠인데 <clears throat> 여기 거기는 합승리 조건인데 그러겠어요 거기는. <laughs> 업번 안 그러겠지. <clears throat> 자, 거굴철 일 호선 복각크는 총 열세 개 역에서 고난이도 전투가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열세 개 스테이지 플레이해야 되는 거죠. 거울굴절철도 사실 따지고 보면 여기가 이 호선하고 같이 엄청나게 긴 스테이지 않는지 않나 싶긴 하네요. 이게 따지고 보면 왜냐면 스테이지 수가 많으니까 여기는 <laughs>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를 총 열세 번 해야 되니까 여기는. 음. <clears throat> 자, 이번 분실물 보관소에서 보상이 들어갈 수 있는 건 똑같고요, 예전처럼. 그래서 이번에도 보상이 있긴 하다. 그럼 이번엔 여기 누적 기록이 노, 노출되지 않는다 여기는. 음. 이번엔 종료되지 않는 컨텐츠이고 턴깍을 하더라도 턴깍 기록이 따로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음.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상시로 열려있는 컨텐츠고요. 특별 장식 배너를 얻을 수 있긴 하지만 음, 기록은 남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이번에 막 몇 턴 안에 깎았다 같은 기록이 남진 않는다고 합니다. 이번엔. 음. 기존엔요, 이게 배너들이 이런 거 있잖아요. 라미가 이거 안 그래도 이거 뭐지? 미리 장착해놓으면 옛날, 옛날 기록이 이렇게 남아있기도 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해놨는데, 음. 지금 이게 어떻게 깼냐에 따라서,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현재 거굴철을 어떻게 깼냐에 따라서, 이 기록에 따라서, 음, 이거 처음 오픈했을 때 했던 거죠. 거굴철 오픈했을 때 이거 딱 깼던 클리어 기록이 그러니까 최고 기록이 남거든요. 근데 라미는 거굴철 원래 한 번, 한 판만 하기 때문에 기록이 딱 그 단판 플레이만 남아있는데 그 클리어 기록이 이렇게 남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숫자가 나와요. 근데 이번 저 숫자 클리어 기록은 딱히 안, 따로 안 남는답니다. 이번엔. 어. 맞아. 이때 휴식력 같은 개념도 없었죠. 그냥 꾸준히 쭉쭉쭉쭉쭉 가는 거긴 했지. 자, 근데 연속 전투로 바뀌면서 이제 정신력과 체력 회복이 또 있다고 합니다. 진행 방식. 자, 거굴철 입장 시 거굴철 일 호선 복각이나 거굴철 오 호선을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다. 자, 여기를 눌렀을 때 일 호선과 오 호선이 두 개 선택지가 있고, 그래서 골라서 들어갈 수 있다. 일 호선이냐 오 호선이냐. 복각한 일 호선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현재 진행하고 있는 오 호선에 들어갈 수 있다. 있다. 음. 노선도 선택면이다. 음. <clears throat> 거굴철 일 호선 복각은 주요 이야기 팔 다시 삼십삼을 클리어한 경우에만 개방되며 운전석을 통해 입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팔 장을 레벨, 레벨 요구치 오십오 레벨이기 때문에 팔 장을 클리어해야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레벨 요구가 오십오이기 때문에 레벨 최대치는 오십오로 고정한다고 했어요. 여기는 아예 나중에 레벨이 더 올라가더라도 오십오 레벨 고정. 입장 권장 사항은 인격과 동기화가 인격 동기화가 사 단계에다가 레벨 오십오 권장, 에고 환상해석 단계는 사 단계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레벨 오십오가 넘었더라도 오십오로 고정한다고 합니다. 이번엔. 자, 분실물 보관소에서 모듈을 최초 일 회 소모하여 거굴철 보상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있죠. 분실물 보관소에서 모듈을 몇 개 소모해야 되더라? 어. 자, 모듈 소모를 아마 뭐지? 열여덟 개인가? <clears throat> 열여덟 개인가 뭐 서, 서른 개인가 뭐 소모해가지고 <clears throat> 한 번 소모, 소모하고 나면 해당하는 노선도의 보상을 <clears throat> 나중에 어디까지 밀었든지 간에 무조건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번만 소모하고 나면. <clears throat> 아니, 약 좀 먹고 올게요. 잠깐만요. <clears throat> 약 좀 먹고 올게. 아, 가슴.
아유 됐다. <clears throat> 됐다. 음, 파블콘 좀 귀찮겠네. 그러니까 최영억을 기준으로 스물다섯 개네. 아, 그럼 스물다섯 개였나 보다. 음, 스물다섯 개. 열여덟 개였나 서른 개였나 했는데 스물다섯 개였구나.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입장시 관리자님이 보유한 인격과 에고를 선-, 선택하여 편성합니다. 이전 거굴철도와 달리 편성을 완료하여 입장한 이후에 편성 이후에 진행된 레벨업이나 동기화, 환상해석이 해당 편성에 반영됩니다. 현재 거울던전의 기믹을 그대로 가져왔네요. 음. 입장하고 나서도 바깥에서 인격을 키우면은 그 키운 정도가 반영되게. 음. 달리 말하면은 초반에 흉탄 메타를 쓰기 위해서 일부러 아군들의 레벨을 낮게 해서 들어갔다가 후반에는 그 캐릭터를 실사용하기 위해서 일부러 나중에 레벨을 올리는 것도 쓸 수 있는 전략이긴 하다는 거죠. 음. 거울굴절철도는 매우 어려운 난이도의 컨텐츠이므로 되도록이면 육성 조건에 맞춘 이후에 입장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
인간의 마음을 버린 관리자. <laughs> 그러니까 초반에 일부러 아군들의 레벨을 올리지 않아가지고 음, 물론 한 번 키우면 끝나버리긴 하지만 일부러 흉탄 메타로 아군들을 빠르게 빠르게 죽여가지고 초반 넘겼다가 물론 재화가 모이긴 하겠죠. 음. 하루하루 저거 단테 능력까지 섞어가지고 쓴다고 가정한다면은 그렇게 넘기다가 음. 나중에 이제 그 해당하는 인격들 레벨을 나중에 올려가지고 직접 사용하는 것으로 갈 수도 있겠죠. 자, 거울굴절철도 일 호선 북하크의 입장 권장사항이 사양이 인격 동기화 사 단계 레벨 오십오 에고완성에서 사 단계로 변경됩니다. 음. 거울굴, 거울굴절철도 일 호선 북하크에서는 인격의 최대 레벨이 오십오로 제한됩니다. 원래는 거굴철이 레벨 제한이 없어가지고 해당하는 업데이트 기간까지 열린 레벨까지 키워가지고 가면은 최고 기록을 만들 수 있었죠 원래. <clears throat> 라면 그렇게 안 했어요. <laughs> 어, 라면 원래 딱 거덜 한 판, 거굴철 딱 한 판씩만 놀아가지고 음. 보시면 알겠지만 딱 이거 오픈했을 때만 어, 거굴철 오픈한 날에만 해가지고 실제로 그 일 회차 플레이 기록만 있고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가지고 레벨 한 개 풀렸을 때 쉽게 깨는 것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음. 근데 가능하긴 하다. 음. 기록을 갖고 싶으면 다음 시즌에 원래 레벨 제한 풀렸을 때 다음 시즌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 뭐냐 이번에는 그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더라도 레벨 제한이 풀리지 않고 그대로 이제 최대치가 고정돼 있다는 거죠. 저 다시 가고 싶지 않았어요. <laughs> 뭐, 뭐 때문에 다시 갔나요? 이유가 있었나? 아직까지는 다음 시즌에 또 한 번 들어갈 이유는 없지 않았나? 기록 갖기 외에는. 자, 거굴철 일 호선 북하크는 총 열세 개의 역으로 구-, 되어 있으며 각각의 역에서 고난이도 전투를 진행합니다. 해당 역을 클리어하는데 걸린 클리어 턴과 시작 시착역으로부터 해당 역까지 클리어하기 걸린 누적 턴이 역 상단에 표시됩니다. 일단 기록 자체는 넘긴 하네요. 전투 이후 남은 에고 자원은 다음 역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편성된 인격의 체력과 정신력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표시가 된다. 주요 변경사항. 역을 클리어할 때마다 수감자의 체력이 모두 회복되며 사망한 수감자가 있을 경우 전부 부활합니다. 정신력은 역을 클리어해도 유지가 되며 사망한 수감자 역시 부활해도 사망 전 정신력을 유지됩니다. 아, 사망 전 정신력 유지가 된다. 어. <clears throat> 아, 마지막 노드에서 터져버렸다고? <laughs> 저런. 야, 사망하기 전 정신력으로 부활한대. 원래 부활하고 나면 정신력이 초기화가 되잖아요? 음. 근데 이번에 아예 그 사망하기 전 정신력으로 그대로 부활한다고 하네, 이번엔. 음. 뭐야, 그 거단에도 저, 그니까. 거단에도 있으면 좋겠다. 거대에서 그거 없어가지고 진짜 아군 죽이는 건 부담스러운데.
거굴철 일 호선 복각은 연속 전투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연속 전투에서 수감자 사망했을 때 대기인원을 설정한 순서에 따라 그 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clears throat> 대기인원에게는 시작 정신력 버프가 추가 적용됩니다. 빼기 코인을 사용한 인격의 경우 시작 정신력 버프가 음수값으로 적용됩니다. 로보토미 에고 사랑과 증오 이름은 돈키호테, 로보토미 에고 눈물 배령검 로자는 양수값으로 적용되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건 맞긴 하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확 떨어뜨린 인격이다 보니까 플러스로 시작하는 게 맞긴 하지. 주요 변경사항, 거울굴절철도 일 호선 북하크는 다섯 명의 전투 출격 인격과 일곱 명의 대기인원을 전부 설정해야만 전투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음. 야, 연속 전투인데 오 인 전투. 야, 오 인 전투 오랜만이다 진짜. 지금 칠 인 전투까지 올라왔는데 오 인 전투 진짜 오랜만이야. 아까 얘기했던 저거. 아까 옛날에 썼던 침잠 진동덱. 크, 미친. 아까 마침 딱 얘기했던 옛날 침잠 진동덱 얘기하고 있었. 어! 어! 옛날 이딴 덱, 어, 옛날 이딴 덱을 막 쓰기도 했었다고 얘기했었는데. 뭐 있네. 가자 혈기. 아하하하. 이 혈기도 나쁘지 않겠다. <clears throat> 오 인 배치 미친. 와, 오랜만이구나. <clears throat> 옛날엔 거든도 삼 인 배치였는데 미친. <laughs> 어! 어! 삼 인 전투 스타트였는데. <clears throat> 각 구역을 진행할 때마다 인격 및 에고를 변경하거나 편성 순서를 변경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노드마다 전부 다. 모든 노드마다 음. 인격과 에고와 편성 순서까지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집중 전투 방식이다. 자, 모두 다 집중 전투 방식으로 진행되고, 아군이 인격이 전투 중 사망하면 사망한 인격이 보유한 기본 공격 스킬과 동일한 속성의 에고 자원을 각 스킬의 등급만큼 얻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일반 스테이지 같은 거나 다름없네요. 전투마다 변경, 변경 가능은. 음, 그렇게 돼 있네요. 그런데 아마 정신력까지는 유지해준 것 같죠. 기존 인격이 가지고 있던 정신력 그대로 유지해준 것 같죠. 음. 근데 와, 이거 뭐야. 아군이 죽었을 때 어, 남겨진 의지라 해가지고 버프가 있는데, 해당하는 인격이 죽으면 해당하는 인격이 가지고 있는 동일한, 아 이거 옛날에도 비슷한 거 있었지. 맞아. 어 맞아. 옛날에도 이거 비슷한 거 있었는데 이게 또 이렇게 들어온구나. 사망한 인격이 보유한 기본 공격 스킬과 동일한 속성의 에고 자원을 각 스킬의 등급만큼 등급만큼 얻게 됩니다. 어. 삼 스킬은 세 개, 이 스킬은 두 개, 일 스킬은 한 개. 옛날 원래 가지고 있는 스킬 수만큼 얻는 거였는데 이게 버그 때문에 <laughs> 버그 때문에 스킬 등급만큼 들어간 걸로 바뀌, 막 오류가 있었어요. 음. 그런데 그게 아, 아무래도 이미 지-, 그렇게 진행이 됐다 보니까 그대로 그냥 고착화되긴 했었거든요. 음. 아, 가슴 아파 미친. 유방통이 미치겠네. <coughs> 어, 그러니까 원래 그런 시스템이 되어버렸지. 음. 전투 진행 중에 스테이지를 재도전하거나 포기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재도전이나 스테이지 포기를 선택한 경우 해당 스테이지의 진행상황이 초기화되며 해당 스테이지 첫 번째 웨이브부터 다시 진행해야 하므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웨이브만 있다. 스테이지 자체는 여러 개로 나눠져 있고 웨이브만 있습니다. 음, 버프 효과. 아, 버프 효과가 있어? <clears throat> 자, 하나의 역에서 턴수가 백이 넘어갈 경우 패배한 것으로 간주한다. 자, 특정 스테이지부터 시작할 경우 그 스테이지 시작 당시의 시점으로 회귀해가지고 시작한다는 겁니다. 어. 어, 어느 순간에 다시 시작할 경우에 그 시작한 지점으로 돌아가서 그때 당시의 자원으로 자원과 아군들의 상태로 다시 시작한다. 어. 도감. 거굴철 일 호선 복각 그 모든 적의 정보가 공개되어 있다. 대신에 관찰 단계에 따른 피해량 증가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다. 음. 전투 중 포기를 선택해도 갱신된 도감 내용은 그대로 저장되어 있다. <coughs> 일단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전부 다 모든 정보가 공개되어 있다고 하니까 들어가가지고 이제 정보를 파악하고 그다음에 나와가지고 다시 인격 편성해도 괜찮다. 음. 일부 적들의 스킬의 중요도 표시가 추가됩니다. <coughs> 각 역을 클리어한 후에 클리어 정보창에서 해당 역에 참여한 인격과 피해량의 정보의 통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역마다 피해량과 정보 통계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아, 근데 피해량 통계 여기 따로 눌러야 되나? 음, 여기는 안 보이네. 아, 여기를 누르면 나오나 보구나. 여기를 누르면. 종착역 클리어 시 당시 진행했던 거울굴절철도 일 호선 복각의 당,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적 클리어 턴수, 구간별 클리어 턴수, 상세 정보를 통해 피해량과 통계가 표시됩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누적 기록이 전, 아, 이번에 복각에서는 누적 기록이 보관되지 않기 때문에 기록이 바로 날아갑니다. 이제 거굴철 화면에서도 이전 클리어 시에 누적 기록 및 턴수가 표기되지 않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뭐냐? 아, 심장, 심장도 아프네. 지금은 기록 열람 기능으로 이렇게 나 몇 번 클리어했고 그 클리어에서 얼마나 걸렸는지 이거 나오잖아 이렇게. 어. 얼마나 걸리고 이런 거 볼 수 있잖아. 이런 게 안 남는다고 합니다. 어. <clears throat> 클리어 기록도 안 남고, 어. 그 다음에 따로 그 누적 클리어 막 그 뭐지 턴수나 이런 것도 안 남으니까, 음, 참고하시라. 기록을 남겨놓고 싶으면 캡처밖에 없, 없습니다. 음. 이번에는 기록이 안 남는다고 합니다. 예. 클리어 기록 같은 거 남기지 않으니까 본인이 알아서 캡처하십시오. 음.
보상 획득. <clears throat> 이번에는 몇 턴 만에 클리어했는지 그런 거 없고 그냥 어디까지 클리어했는지만 해가지고 클리어 보상만, 클리어 보상만 이거 클리어 보상만. 음. 그 다음에 턴수, 턴수 깎기 같은 건 없다. 어, 이번에 누적 턴수 표기가 안 되고 복각 기념 장식 배너가 따로 있긴 합니다. 복각 기념 장식 배너. 그렇다고 합니다. 오케이. 에프 십이. 어. 이번에 따로 기록 깎기, 턴 깎기 이런 거 없고 그냥 기록이 하나도 안 남으니까 그냥 클리어만 하세요. 네요. 예. 클리어만 가능하다. 자, 그대로 공지사항. 자, 이제 일반 공지랑 인격 정보도 올라왔네요. 오, 자연스럽게 또 이제 히스클리프는 또 페이지가 두 개가 됐거든요. 자, 저것도 한번 이제 같이 보러 가봐야겠죠. 자, 이제 인격 정보 보러 갑시다. 음. 기존 복각만 붙은 디자인이야. 음. 진짜로 딱 그냥 일어서 못 깨본 사람들 얻어 막 깨가지고 기분만 내보란 느낌으로 컨텐츠 내줬네요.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신규 콘텐츠 거울골절도 일 호선 복각크 맞춰보도록, 정보 같이 보기 맞춰보도록 할 거예요. 요약하자면 저겁니다. 끝. 음. 왜 이렇게 남냐? 클리어도 기록 안 남으니까 알아서 캡처하고 보상 일 회 한정 클리어 보상만 있음. 그거면 이제 연속 전투가 됐다. 음. 그냥 연속 전투가 된 거랑 정신력을 죽을 당시로 돌려준다는 거. 이거 외에는 뭐 큰 건 없군요. 음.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설명했지만 뭐 이게 제일 중요하고 뭐 이것도 사실 달라진 내용이네요. 도감이 이제 무조건 다 열려있고 관찰 단계에 따른 피해량 증가 버프 없고 그다음에 이제 한 턴에서 백 턴 넘어가면 같은 경우에 이제 예전부터 있긴 했지만 다시 한번 알려준 거고 뭐 크게 달라진 내용은 없습니다. 네. 크게 달라진 건 없고 적들 강해지고 대신 이제 누적 클리어 기록 같은 건 이제 남지 않는다 정도. 연속 전투가 되고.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자, 신규 콘텐츠 거울굴절 또 일 호선 복각 어, 공지사항 같이 보기 맞춰보도록 할 거예요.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 재밌는 콘텐츠, 재밌는 소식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 댓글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음 이제 가봐야겠죠. 그럼 모두 빠이라미, 여봐, 안녕. 여봐, 여봐.